HD현대중공업은요, 사실 거의 3년 가까이 우상향해 왔는데 level up, level up을 타고 주가가 한 단계 한 단계 계단식으로 올라왔다는 겁니다. 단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전 고점을 뛰어넘는 이제 마지막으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2025년 올해 12월 마지막 주 또는 2026년도 아주 강한 패턴으로 다시 한번 level up의 순간이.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조선부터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들? 자, 조선주는 아직 시작도 <laughs> 안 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조선 산업 특성상 선수금을 적게 받고 인도시에 대금을 많이 받는 헤비테리 이 계약 방식이 대부분이 채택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앞서 한 2024년도에 선가가 급등했었다라고 언급드렸었죠. 당시 수주 물량만 보더라도 2026년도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인도되기 때문에 앞으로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사실상 최소 한 2년 이상의 정익 사이클, 슈퍼 사이클은 지금부터라고 말해도 사실 과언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특히 현재 이 3년치 수주 잔고가 쌓여 있는 만큼 최소 2년간의 정액 사이클이 지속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는 이유가, 현재 여러분들의 이 주가 위치를 보게 된다면 현재 여러분들이 매수를 충분히 여러분들이 분할로 매수해도 되는 그런 시점이라고 좀 볼 수 있겠죠. 현재 조선 4사의 이 2027년도 순이익을 컨센서스 한 10조에서 14조 가까이 전망되고 있는데, 과거 한번 우리가 되짚어 봐야 되는 사항 중에 하나는 2010년도 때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조선의 슈퍼사이클의 당시 때는 조선 5개사의 영업이익이 합산 5조 3천억 밖에 되지 않는 수준이었던 것을 감안한다면 역사상 유례없는 초호황기를 도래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순이익이 14조 가까이 달성을 가정한다면 현재 조선 4사의 총 시가총액은 현재 기준으로 한 10배 수준에 불과하기 때문에 시장 프리미엄에 따라가 2배에서 3배 가까이 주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모멘텀 또한 나쁘지 않아요. 2029년도에 LNG 터미널이 완공 시에 선박이 필요한 선박이 한 100척 가까이 됩니다. 현재 주문량이 한 7척밖에 불과되지 않다 보니까 약 한 80척 가까이 추가 발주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선주들의 이 슬롯 확보의 경쟁이 본격화되는 시점이 도래된다면 앞으로 높은 수주, 다시 높은 수준의 선가가 계속 유지가 되고 2028년 이후까지 슈퍼사이클에 장기화될 가능성, 개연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되겠습니다. 최근 22 2029년 인도 물량을 계약하고 이쪽 성과 반등 패턴이 확인되고 있으니 현재까지 수주 잔고 및 앞으로의 업황을 고려한다면 2030년 이후까지 슈퍼사이클이 지속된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네, 맞습니다. 섹터를 평가한다면 도대체 이제 반도체냐, 조방원이냐라고 물어보시는 게 있다면 사실 조방원도 좋고 반도체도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런데 글로벌 시장에서 지금 AI value chain에서 대한민국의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사실 상단에 위치가 돼 있죠. 그만큼 미국의 제조 부활을 위해서, 특히 반도체 부활을 위해서 대한민국이 없으면 안 되고 그 value chain의 대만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가 좀 볼 수 있습니다. 반도체 테마 역시 저는 저평가라고 생각합니다. 자, 모건스탠리가 내년에 삼성전자 영업이익 전망치를 최고 높게 잡고 있죠. 116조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순이익조를 가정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시가총액을 보면 6배도 되지 않는 것이거든요. AI 모멘텀을 받는 종목들은 사실 30배에서 40% 이상 주가 프리미엄을 우습게도 받는 게 이쪽 아니겠습니까? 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1위라는 입장이 때문에 유독 저평가받는 기조가 강한 것으로 저는 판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SK하이닉스입니다. 역시 2026년 80조 가량의 영업이익이 전망되고 있는데 시장 컨센서스가 계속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이 정도 실적 정도라면 시총 500조가 비싸다고 할 수 없죠. 사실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사실 매수를 가담하셔도 전혀 부담이 없는 가격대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다만 메모리 반도체 산업 특성상 업황 사이클이 존재하다 보니까 유독 보수적으로 바라보고 그리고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못하고 있는 것 또한 사실 안타깝습니다. 앞으로 AI 인프라 투자를 본격화된다면 저는 시장의 오해를 불식시키면서 한 번 더 주가의 레벨 가능성이 충분히 나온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조방원도 체크해야 되겠죠. 요즘 조방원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의 level up으로 인해 가지고 수급의 영향을 받지 못하다 보니까 지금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정배열의 전고점을 향해서 현재 다시 한 번 더 외국인의 12월 달 들어서 매수가 들어오는 분위기인데, 아직까지 조방원 섹터 같은 경우에는 AI value chain에서 좀 반대편에 있다 보니까 수급의 영향, 다시 말해서 하방 경직은 나오는데 수급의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외국인들에게 잠시 좀 떠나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 조방원 섹터가, 다시 말하자면 조방원 섹터 같은 경우에는 올해 하반기 테마에 워낙 강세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소외받고 숨고르기 들어간 모습이라고 먼저 정하고 시작하고 싶어요. 조방원 특성상 환율 수혜주로서 4분기 실적이 발표된 시점부터 다시 크게 머리를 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4분기 실적이 안 좋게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주가 흐름의 주가 위치, 그리고 캔들의 위치, 현재 주가 위치는 사실상 아주 건강한 조정의 흐름이라고 좀 볼 수 있어요. 결국 2026년도에 숫자로 증명하는 시기가 될 거라 크게 걱정할 필요는 전혀 없고, 오히려 더 지금 여러분들이 조금 장기 투자를 통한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분들은 반도체도 좋고 조방원도 좋은데, 현재 이 환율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는 쪽은 또 다른 조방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1억 있으면 저는 사실 이 질문을 듣고 나서 이거 1억 가지고 안 되는데, 이제 2026년도 상반기에는 저는 아주 보수적으로 잡아가지고 지금 5천이라고 이야기하고 5천이라고 이야기 드렸지만 사실 6천도 넘을 거라고 생각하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아주 아주 보수적으로 1,500 이야기하는데 제 머릿속에는 한 2,000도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저 사람이 정신 나간 거 아니냐라고 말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 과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2010년도 초반 때 기억나십니까? 국가에서 대놓고 부동산을 사라고, 경기가 안 좋을 때, 그때 경기 안 좋을 때 부동산을 사라고 TV에서 CF까지도 나올 정도로 이 부동산의 이 건설업계를 살리기 위한, 또 부동산을 살리기 위한, 시장을 살리기 위한 이 포지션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현재 정부는 어떤가요? 부동산 말고 주식을 하라고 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렇다면 나라에서 직접 커버를 해준다는 뜻이고, 현재 여러분들 1억을 투자한다는 전략? 저는 사실 이 질문에 1억 더 이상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부동산 시대가 아니라 주식 매매, 주식 투자의 시대가 도래되었다라고 봅니다. 2년 이상은 조선주의 증익 사이클이 지속될 전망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조선주는 전혀 나쁠 이유도 없습니다. 현재 2년 이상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를 하시는 직장인들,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더 지금 저가 매수를 통해 가지고 한 2년 동안 묵혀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조선주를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게 되면 수주 모멘텀부터 이야기해 드려야 되는데, 조선주의 이 상반기 수주 모멘텀에 따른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하반기에는 조업일수 또한 감소, 그리고 조선 노조 리스크에 따른 주가 상승률이 사실 조금 둔화되는 패턴을 보였으나, 전반적으로 조선 조업일수라든지 아니면 노조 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이 패턴을 보시게 되면 매년 그래 왔다라는 것을 참조하시게 되면 어느 자리에서 들어가야 될지 여러분 판단이 날 겁니다. 언제죠? 지금. <laughs> 그래서 4분기뿐만 아니라 1분기는 항상 우리나라에서는 항상 한 3년간의 사이클을 보시게 되면 항상 4분기 매집과 함께 상반기에는 조비수가 많기 때문에 현재 여러분들은 어찌 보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충분히 매력도가 있는 자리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2026년도 상반기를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조금씩 더 보고 있는데 여기서 좀 더 탄력 있는 흐름을 기대하신다면 저는 조선 3사도 좋지만 엔진 부분, 기자재 부분의 이 엔진 부분이 좀 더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뭐죠? 수익이 많아야 되잖아요. 그 중에서 엔진 부분입니다. 2027년까지 조선 4사의 영업이익률이 20% 가까이 나올 거라고 전망되고 있죠. 자, 슈퍼사이클을 논하고 있지만 조선 엔진 쪽 부분, 엔진 부분은요, 이미 20%에 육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엔진 특성상 국내 조선 업황뿐만 아니라 중국에 납품하기 때문에 사실 꽃놀이퍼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친환경 선박 엔진 쪽에서는 아직 중국이 한국과 견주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선박 엔진 기업들의 가격 협상력이 현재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매력적인 종목의 섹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시가총액 역시 조선 4사 대비 가볍기도 하고요. 이 때문에 수주 모멘텀이 제기가 되는 시점이 도래된다면 좀 더 탄력 있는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고 이익 성장 스토리 또한 조선 4사 대비 부족하지 않고 앞으로도 꼭 관심을 가져봐야 되는 부분이라 그러면 저는 선박 엔진 쪽, 기자재 쪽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네 번째 질문. 네. 자, 여러분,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그리고 한화오션까지. 야, 진짜 대장. 사실 저는 현대중공업을 2026년도에는 top pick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를 하나하나씩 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선 빅3 각자 매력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중에서 그래도 2026년도는 현대중공업을 top pick으로 이야기 드립니다. 올해는 어디였냐요? 사실 올해는 연초부터 제 방송 출연뿐만 아니라 여러 각 방송과 이 다른 채널에서 저는 사실 한화오션을 좀 이야기 드렸는데 많은 수익을 얻었고, 그리고 삼성중공업을 지금도 여러분들에게 관심을 가지라고 이야기 드리고 있는데, 특히 2026년도는 조금 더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는 현대중공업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현대중공업의 경우 국내 최대 조선사로서 생산 능력뿐만 아니라 실적으로나 시총으로는 모두 다 대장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현대중공업의 경우 우리 국내 최대 조선사로서 생산 능력으로 보나 실적 능력으로 보나 시총으로는 보나 장주라고 할 수 있고, 한화오션은 한화그룹 특유의 방산 모멘텀을 현대중공업 대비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미국의 현지의 필리조선을 인수를 하면서 마스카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방산 모멘텀까지 각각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 이제 양수 겸장이라고 좀 말할 수 있고요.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LNG 최강자로서 대규모 LNG선 발주를 앞두고 특히 FLNG 쪽은 해양 플랜트 쪽은 독보적이다 보니까 사실상 영업이익의 볼륨 자체는 단기적인 이익의 볼륨 자체는 삼성중공업이 또 탑이라고 좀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를 고르자면 현대, HD 현대미포를 흡수 합병을 하면서 외형을 키운 현대중공업이 자, 올해 2026년도에는 가장 매력적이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한화오션과 마찬가지로 마스카 프로젝트의 직접적인 수혜와 방산 부분의 성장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도 있기 때문이고 실적도 가장 잘 나오기 때문에 조선 업종에서 전체적인 방향을 제시해주는 역할을 하는 그래도 올해는 HD 현대중공업이 탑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HD 현대중공업 한마디만 더 하면 HD 현대중공업 2027년 영업이익이 5조 이상이 전망되고 있는 가운데 전망되고 있는 상황에서 국내 조선업계 최초로 시가총액 100조를 넘어설 수 있는 자, 가능성이 높으니 과거에도 앞으로도 이 조선주 대장은 사실 HD 현대중공업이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HD 현대중공업 기술적 분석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HD 현대중공업은요, 사실 거의 3년 가까이 우상향이 왔는데, one shot, 다시 말해서 얼마 전에 이 one shot으로 관리자 패턴을 보였었던 하마 리서치처럼 이번에 꺾였지만 하마 리서치 같은 경우는 거의 2년 가까이 우상향, 다시 말해서 5일선에서 20일선 많이 빠져봤자 60일선을 쭉 타면서 사실 왔던 것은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쭉 타고 왔습니다. 그리고 가파르게 오르다가 이제 꺾였죠? 헤드앤숄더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반면에 HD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5일선과 21선을 나란히 타고 오지는 않았었어요. 중간중간에 변곡점이 상당히 좀 많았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level up, level up, level up, level up, level up, level up을 타고 주가가 한 단계 한 단계 계단식으로 올라왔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조정을 깊게 주고 그 조정을 통해 가지고 손바뀜이라든지 수급의 변화 여러 가지 주었죠. 근데 중요한 거는 HD 현대중공업은 사실상 외국인들은 전혀 큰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 변화를 누가 만들냐면 대부분이 기관입니다. 기관이 들어왔다가 빠지는 그 순간 대부분이 수급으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한 단계 한 단계 계속 level up을 끌고 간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외국인들은 가만히 있고 기관과 기관의 수급 물량으로 인해 가지고 이 변동성, 다시 말해서 깊게 음봉을 주고 다시 한 번 더 level up을 통해 가지고 기술적으로 지금 계단식으로 상승해 왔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과거 자리만 보게 되면 예전에 살 거 그랬지 지금 어떻게 되냐라고 좀 물어볼 수 있는데, 어찌 보면 현재 자리는 1월달, 2월달, 3월달 현재 이 주가의 위치를 보게 되면, 과거 위치를 보게 되면 대부분이 상반기가 제일 좋았습니다. 상반기, 다시 말해서 상반기가 제일 좋다는 것은 여기 보시면 4년도 상반기 자까지 쭉 가다가 하반기 쉬었고요. 자, 2024년도, 2025년도 들어오는 시점에서 4월까지, 5월까지 다시 쭉 말랐다가 쉬었다가 다시 한 번 더 하반기 잠깐 옆으로 쉬었다가 요번에는 때문에 올라왔었고, 그러면 지금 현재 하반기 잠깐 쉬어주고 있다가 다시 한 번 더 과거의 상승 패턴을 보았었던 이 예시처럼 2026년도 상반기에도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현재 자료를 보게 되면 아주 견고합니다. 21선, 61선은 이렇게 견고하게 깔고 가고 있다는 것은 사실 주가의 이 패턴 그리고 추세 면으로는 전혀 이상 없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 단기적으로는 6년도 1월 달에 주가의 level up을 위해서 현재 21선, 61선 매집 패턴가 지금 현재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것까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자리 위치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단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전 고점을 뛰어넘는 장대 양봉이 이제 마지막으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장대 양봉이 나와서 level up, 다시 말해서 양음양을 통해 level up을 만들면서 이 앞전에 있는 자 2025년도 10월, 9월부터 11월 때까지 있는 이 매물대를 완전히 통과시키면 다시 한 번 더 과거의 패턴, 다시 한 번 더 level up이 되는 순간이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단연코 예상합니다. 올해 말, 자, 다시 말해 2025년 올해 12월 마지막 주 또는 2026년도 1월 중순 전 첫째 주나 둘째 주에 아주 강한 패턴으로 다시 한번 level up의 순간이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분할로 관심을 꼭 가져야 되는 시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정우영 원장이었습니다.